네, 존경하는 220만 도민 여러분, 아산 출신 조철기 의원입니다.
충남도의회 조철기 의원은 10일 제361회 임시회 제3차 본회의 도정 및 교육행정 질문에서 안전보건교육 사각지대에 놓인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산업안전보건교육 지원 필요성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. 충남도 자료에 따르면 도내 외국인 노동자는 2025년 2분기 기준 45,985명으로 2022년 26,406명 대비 74% 급증했습니다. 또한 안전보건공단 충남지사 자료에 의하면 2022년 사고재해자 510명, 사고 사망자 2명이었던 것이 2024년에는 사고재해자 560명, 사고 사망자 12명으로 사망자가 6배나 증가했습니다. 이에 조 의원은 외국인 노동자는 도내 제조업 중심 저숙련 노동 분야에 부족한 생산 인력을 대신하고 있고 우리나라 경제활동 인구수 확대에도 큰 도움을 주고 있다며 그러나 매년 일터에서 목숨을 잃는 등 외국인 노동자의 산업재해 현황은 매우 심각하다고 설명했습니다. 특히 2024년 화성 배터리 공장 화재로 인해 많은 외국인 노동자가 목숨을 잃은 이후 산업 현장에서 외국인 노동자 처우 개선을 위한 다양한 정책이 시행됐음에도 큰 변화가 없다고 지적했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설명란의 링크를 통하여 알아볼까요?